저 성격이 잘했다.
네, 조금.
자, 2조부터는 아까 봤던 거니까,
나 언제 나와?
자, 봅시다.
난 언제 나와?
여름 대표 과일은 하나, 둘, 셋.
수박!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겠어요. 자,
아, 이거 써먹는 게 뭐야?
다음에. 자, 이거 얘기하면 안 돼. 입 다물고 있다가 얘기하는 거예요. 앞에 보시고, 앞에 보시고, 앞에 보시고. 하나, 둘, 셋.
김치!
오! 잘했다.
좀 그렇긴 하지만.
왜 좀 그래요?
자, 하나, 둘.
아니 전
아, 전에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안 되지. 아, 이거 틀린 걸로 하겠어요. 그러니까. 자, 바로 하겠어요. 하나, 둘, 셋.
찍어!
다시. 자, 논란이 되면 틀린 거야. 다음. 하나, 둘, 셋.
누가 짬뽕이라고
야, 왜 그래?
야, 짜장면 한 거야?
네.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아, 이건 좀.
자, 다음.
이라고
하나, 하나, 둘, 셋.
아직 뭐. 오, 다 잘했어. 다 잘했어.
방향 달라.
자, 방향 다르면 틀린지 전도사님 결정하실 거야.
예림이 발 들고 있어요.
이게 뭔 상관이야? 이거 다 똑같은데.
아니, 발 들고 있는 거랑 발 내린 거랑 다르잖아. 아니, 팔이 중요해.
아니,
자, 전도사님, yes인가요, no인가요?
맞대, 맞대.
에?
그런데 보고 옆에 보는 게 아니라 보고 바로 앞에 봐야 돼.
맞아.
계속 계속 옆에 보면 안 돼. 하진이, 특히 하진이랑 희원이 특히 이렇게 보면 대각선 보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계속 봐.
커닝해 자꾸.
하나, 둘, 셋.
땡 땡.
자, 다음 저기 아이돌 춤춥니다. 대표 댄스. 모르면 틀린데. 하나, 둘. 아까 뭐가 나왔더라?
BTS.
아, 뭐가 나올 생각하면서 하나, 둘, 셋.
저 몰라요.
이런 거 좋아. 자, 에이핑크는 우리 집 애가 좋아해요. 자, 이 에이핑크 모르는 것 자체가 죄야. 자,
만약에
자, 마지막이에요. 스포츠입니다. 아니다, 두 문제 남았어. 이거 먼저 가야지. 바로 나와야 돼. 하나, 둘, 셋.
앞에서.
하나, 둘, 셋. 그래, 효서 너밖에 없다. 마지막 스포츠입니다. 몸으로 표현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땡, 이거 땡. 희원이 먼저 하고 있었어.
아, 하고 있어서 틀렸어요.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해야지.
자, 몇 개 맞았나요? 두 개 맞았나요? 세 개 맞았? 네 개?